할렐루야. 아, 잘했습니다. 여러분들 전사님이 여러분들 많이 보고 싶었는데 여러분들 그랬죠? 네, 아니요, 좋아요. <laughs> 네. 지난주에 전사님이 달란트 잔치를 했는데 전사님이 몇 년 만에 했어요? 3년 만에 했어요. 그래서 시장 저렴한데 전사님 보니까 물품을 더 구매해야 된다, 안 구매해야 된다? 물품을 더 사야 된다, 안 사야 된다? 더 사야 된다. 맞아요. 더 사서 겨울에는 좀 더 재밌게 준비한다, 안 한다? 재밌게 준비할 거니까 기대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신앙 노트 쓰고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잘 쓰고 있죠? 그래서 잘 쓰시고 전사님이 이제 달란트 통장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말씀 잘 듣고 집중하는 친구한테 달란트를 바로바로 줄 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듣는 거예요. 아시겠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좋습니다. 네, 오늘 말씀 나누기 전에 전도사님이 하나 이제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들 누가 항상 인생을 살아갈 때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도 중요하냐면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한번 따라해볼게요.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받는 것도 중요하다. 야, 근데 우리 친구들이 지난번에 예배 나누고 보니까 자세가 너무 좋아졌어요. 전사님 지난주에 복음의 수레바퀴 영상을 봤는데 대답도 너무 잘하고 너무 잘했어요. 너무 칭찬. 우리 옆사람한테 이렇게 인사합시다. 잘했다 친구야. 여러분들 정말 잘했습니다. 여러분들 지도자는 여러분들 통해서 빛이 나거든요. 여러분 너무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전도사님이 얘기했지만 주는 것도 중요하지 받는 것도 중요해. 그래서 여러분들 칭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칭찬받는 것도 중요할까 안 중요할까요? 중요해요. 근데 한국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우와 멋있다, 우와 잘생겼다, 우와 이쁘다 하면 뭐라고 하냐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이러다가 저는 어떤 경우도 왔냐면 칭찬하다가 칭찬받는 사람이 야, 니네 지금 놀리나? 이래 서로 싸우는 것도 봤어요. 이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여러분 전도사님이 일본에 있을 때 디즈니랜드를 갔었어요. 혹시 아세요 디즈니랜드라고? 전사님이 일본에 디즈니랜드를 이제 갔었는데요. 갔는데 전사님 딱 들어갔는데 엄청 큰 거예요. 자, 여러분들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커요. 진짜 한번 가보면 갔는데 외국인이 엄청 잘생긴 사람 딱 지나간 거예요. 와, 봤는데 어떻게 사람인가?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딱 가서 전사님이 이랬어요. Wow, awesome, handsome guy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하냐면 막 아니에요 아니에요 했을까 안 했을까요? 어떻게 하냐면 하면서 막 갑자기 윙크를 하면서 oh, thank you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외국인들은 칭찬을 어떻게 받냐면 거부하지 않고 그 칭찬을 받아요. 근데 뭐라고 전사님한테 얘기하냐면 가면서 goodbye, nice guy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 외국인들은 이 축복의 문화가 잘 돼 있어요. 여러분들 그 미국 사람들은 재채기하면 뭐라고 하냐면 God bless you라고 해요. 한번 따라할게요. God bless you.
신의 은총이 있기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 축복의 문화인데 이 한국 문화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면, 칭찬받으면 어떻게 하냐면, 봐봐요. 지안아 잘생겼다 이러면 뭐라 하냐면, 감사합니다. 당신도 멋져요. 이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 옆사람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아이고 이쁘다. 그럼 칭찬받은 친구는 뭐라고 해야 돼요? 너가 더 이쁘다. 한번 때려요. 너가 더 이쁘다. 자, 한 번 더. 아이고 멋있다. 그럼 뭐라 해야 돼요? 아이고 너가 더 멋있다는 거예요. 좋세요. 그래요. 그래서 칭찬하는 사람도 기분 좋고 칭찬받는 사람도 기분 좋고, 꽁 먹고 알 먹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도랑치고 <laughs> 가정식 님도 보고 뽕도 따는 역사가 일어나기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 칭찬 많이 받았다면 이제 누군가를 칭찬하고 축복하는 사람들을 거듭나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은 제사에 대해서 나눌게. 한번 따라할게요. 제사. 제사. 여러분들 구약에는 제사라 하지만 신약에는 온전한 말로 뭐라 하냐면 예배라고 해요. 따라할까요? 예배. 그런데 이 구약에는 정말 제사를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를 무조건 드려야 될까요? 안 드려도 될까요? 드려야 돼요? 확실해요? 안 드려도 돼요. 제사 안 드려도 돼요. 근데 제사를 안 드리면 불이익이 있어요. 뭐냐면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지 못하면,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께 기도를 할 수 없어요. 하나님, 하나님 나의 삶을 붙잡아 주세요. 기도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제사를 드리지 않으면 기도할 수 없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말을 할 수 없어요. 제사를 드리지 않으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을 이 히브리어로 뭐라고 해요? 한번 따라할게요. 엘로힘. 더 크게 엘로힘. 엘로힘. 근데 요 두 명 친구 달란트 좀 주세요. 선생님. 요 집중해 너무 좋아요. 3달란트 주세요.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아주 집중하고 잘 듣고 있어요. 한번 따라할까요? 엘로힘. 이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또 다른 여호와가 뭐냐면 한번 따라할게요. 아도나이. 아도나이. 이거는 여호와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지 않으면 아도나이 하나님, 엘로힘 하나님이라고 말을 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세 번째는 뭐냐면 까먹었어요. <laughs> 잠깐만요. 네, 미안합니다. 성경책을 읽을 수 없다? 읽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제사를 드리지 않으면 성경을 보고 읽거나 암송을 할 수 없어요. 마지막 신명기 31장 보면 의인들의 회중에 들어갈까요, 못 들어갈까요? 들어가지 못해요. 제사를 드리지 못한 그래요. 여러분 혹시 백신 패스라고 들어본 사람 손 들어보세요. 백신 패스, 백신을 맞아야 음식점 가서 먹을 수 있는 거 기억나세요? 근데 백신을 맞는 건 자유지만 안 맞으면 어떻게 돼요? 놀이공원도 못 가고 어느 것도 못 하잖아요. 이거와 마찬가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드시 뭘 드려야 되냐면 한번 따라할게요. 제사.
제사. 근데 이 제사에 대한 내용이 어디 나오냐면 레위기에 나와요. 한번 따라할까요? 레위기. 자, 문제 냅니다. 어디에 나온다고요? 정답. 어디 나온다고요? 어디 나온다고요? 레위기. 지혜 3달란트 주세요. 어디 나온다고요? 레위기에 나와요. 그래서 오늘은 5가지의 제사에 대해서 나눌 건데, 여러분들 전사님이 여러분들 외우게 할 때 어렵게 외우도록 해요? 쉽게 외우도록 해요? 쉽게 외우도록 할까? 요거 한번 외워볼게요. 한번 따라할게요. 번, 소, 화, 속, 속. 그래서 한번 따라할게요. 번, 소화속속. 한번 따라할게요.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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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화속속. 더 크게 소화속속. 여러분들이 5가지 제사가 여기 숨겨져 있어요. 한번 따라할게요. 번, 따라할게요. 번제, 소, 소제, 화, 화목제, 속, 속죄제, 속, 속건제, 번, 소화속속. 옆 사람한테 한번 얘기합시다. 시작. 번, 소화속속. 번, 소화속속. 번, 소화속속. 번, 소화속속. 자, 한번 문제 낼게요. 자, 번 뭐라고요? 소, 화, 속, 속, 속건제예요. 그런데 이 5가지의 제사를 우리가 외웠어요. 근데 요거 5가지 지금 하면 된다, 안 된다? 집에 갈 수 있다, 없다? 없어서 뭐만 외울 거냐면 한번 따라할게요. 번제. 따라해요. 크게 번제. 여러분들 이 번제는 뭐냐면, 여러분들 혹시 번제 들어봤을 거예요. 이거 맞추는 사람 바로 5달란트 줍니다. 문제 냅니다. 이 번제를 드렸던 인물이 있습니다. 그 드렸던 인물을 하나님께 듣는 서연이 정답 뭐예요? 네? 모세 아니에요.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했던 왕인데, 듣는 마음을 구했던 솔로몬이 드렸던 번제가 뭘까요? 손 내리세요. 자, 하나 둘 셋. 찬유 아니에요. 무슨 번제일까요? 정답 다윗 아니에요. 자, 뭐냐면 전사님 정답 외줄게요. 감을 못 잡았어요. 한번 따라할게요. 1000번제. 기억나세요? 안 나요? 1000번제예요. 하나님께 솔로몬이 뭘 드렸다고요? 1000번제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어요. 소 1000마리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데, 여러분들 이제 거의 설교 끝나가요. 집중해보세요. 1000번제 드리는데 번제가 뭐냐면, 번제는 아예 모든 짐승을 다 하나님께 태워드리는 거예요. 그냥 보통은 예배를 드리면 화목제나 이런 거 드리면, 여러분들 닭다리 좋아하세요? 날개 닭다리 이런 거 좋아하죠? 하나님께 드릴 때 닭다리, 날개, 뭐 앞가슴 이런 거는 제사장들이 먹을 수 있었어요. 근데 번제는 어떻게 드렸다고요? 통째로 하나님께 다 올려드렸어요. 이게 뭐냐면 한번 따라할게요. 온전한 제사. 자, 더 크게 온전한 제사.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올려드린 제사가 뭘까요? 번제의 제사예요. 자신의 온 육체를 하나님께 올려드린 제사예요. 근데 오늘 이 번제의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드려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떻게 드려야 되면 한번 따라할게요. 온전한 제사, 온전한 예배. 자, 그러면 찬양만 열심히 하다가 찬양 열심히 했어. 그러면 말씀 안 들어도 돼요, 안 돼요? 그러면 말씀까지 열심히 들었네. 근데 기도는 안 해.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나눔 해야 돼. 선생님하고 공과해야 돼. 근데 나는 오늘 봉헌까지 열심히 했으니까 나눔 안 해요. 수고하세요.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이거 온전한 제사 아니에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온전한 제사는 온 전 인격을 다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드리고 온전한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전사님이 정말 원하는 게 뭐냐면 우리 친구들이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신실하신 하나님처럼 예배 열심히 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번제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번제의 특징만 나누고 말씀을 끝낼게요. 여러분, 번제의 특징 첫 번째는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다 드린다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번제를 드릴 때 번제단에 뭘 피우냐면 한번 따를게요. 파이어. 한국어로 뭐죠? 불이에요. 하나님께 불을 올려드려요. 근데 이거를 아침에만 드릴까요? 저녁에만 드릴까요? 아침하고 저녁에도 다 드려요. 그래서 제사장들은 이 불이 꺼지는지 안 꺼지는지 날마다 관심이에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 불이 꺼지지 않는가 늘 감시해요. 그리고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면 여러분들 불 장작 피워본 사람 있어요? 장작 피워보면 재라는 거 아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재가 남죠. 그 재를 치울 때 제사장들이 어떻게 치우냐면 옷을 갈아입을까요? 안 갈아입을까요? 아주 거룩한 긴 세마포와 속치마를 갈아입고 그 재를 치웁니다. 왜냐하면 이건 너무나도 거룩한 행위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앉아서 장난치고 있는데 그럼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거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거룩한 행위이기 때문에 장난치거나 하면 안 됩니다. 안 돼요. 그 거룩한 행위를 지금 거룩한 제사장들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이 마지막으로 했던 게 뭐냐면 날마다 제사하며 하나님께 나아갔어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여러 가지 말씀을 나눌 수 있지만 딱 하나 뭐냐면 뭘 얘기할 거냐면 불이 꺼지도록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이 제사, 온전한 예배 드리는 건 불이 꺼지면 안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걸 시각적으로 보여준 게 뭐냐면 한번 따라할게요. 구름 기둥, 불 기둥. 여러분들 광야 가운데, 사막 가운데, 사막의 특징이 뭐냐면 일교차가 커요. 밤에는 추워요, 더워요? 추워요. 아침에는 더워요, 추워요? 엄청 덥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걸 아시고 광야 가운데 뭘 보여주시냐면 한번 따라할게요. 구름 기둥. 그래, 아침에 그늘 만들어 주셨어요. 밤에는 추우니까 뭘 만들어 주셨냐면 한번 따라할게요. 불 기둥.
그걸 날마다 주셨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도 우리와 날마다 있듯이 우리에게 요구한 것이 있어요. 뭐냐면 너희의 등불을 꺼지지 않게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한번 따라할게요. 등불, 등불. 그래서 전도사님이 이걸 들고 왔어요. 여러분들 한번, 이거는 양키 캔들이지만 등불이, 한번 따라할게요. 등불, 등불. 요거는 이제 어린이는 따라하면 돼야 안 돼요? 불 한번 피워볼게요. 아시겠죠? 어린이 따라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좋아요. 자, 잠깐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오, 붙었다. 자, 보이는 사람? 보이는 사람? 보여요? 잘했어요. 손 내리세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자, 우리에게 이 불을 허락하셨어요. 자, 이 불을 허락하셨는데 이걸 꺼뜨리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이 불을 허락하셨냐면, 불을 피우라고 하셨냐면, 이 불은 한번 따라할게요. 사랑의 불. 어떤 사랑이냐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불이에요. 여러분들, 이 불을 피우기 위해서 돈이 많이 들까요, 안 들까요? 아니요, 돈이 많이 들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 불을 피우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내 마음과 정성이 필요해요. 내 마음과 내 정성이 필요해야 이 불을 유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돈이 아니라 누구의 마음일까요? 우리의 마음에. 나를 두드려보세요. 나의 마음. 하나님께서 원하신 건 뭐라고요? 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을 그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 그리고 뭘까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겨자씨만한 믿음이 태산을 옮겨요. 산을 옮길 만큼 이 작은 믿음이 엄청난 힘이 있어요. 그래서 구원은 돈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한번 따라할까요? 믿음으로 받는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이 등불 관리를 잘할 수 있어야 돼요? 못해야 돼요? 잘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는 소망의 불이. 한번 따라할게요. 소망의 불. 예, 소망은 헬라어로 이렇게 얘기해요. 엘피스. 한번 따라할게요. 엘피스. 희망, 소망이 어떤 소망이냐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소망이에요. 그리고 내 상황 가운데 하나님 늘 우리 삶 가운데 주관하셔서 항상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소망의 불입니다. 사랑해, 이 불을 모든 사람들에게 나눠줬을까요? 안 나눠줬을까요? 나눠줬어요. 여러분들께 나눠줬어요. 근데 왜 나눠줬을까요? 여러분들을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셨기 때문에. 그래서 여름 성경학교 주제가 한번 따라할게요. 새로운 피조물. 그래서 이 주제가 뭐냐면 한번 따라할게요. The New Creation. 새 피조물. 따라할게요. 새 피조물.
여러분들 새 피조물이 되면 하나님께서 뭘 주시냐면 우리에게 성령의 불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할게요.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좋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령의 불을 주세요. 그런데 여러분들 전도사님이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 성령의 불을 받기 위해서예요. 우리가 이 세상 살할 때 뭘 관리 잘해야 되냐면 불 관리 잘해야 됩니다. 한번 따라할게요. 불 관리. 불 관리. 좋았어요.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말씀을 정리할게요. 여러분들 전도사님 한번 따라할게요. 번소와 속소. 번소와 속소. 제사에는 몇 가지가 있다고요? 5가지가 있어요. 번이 뭐예요? 번제, 소, 소제, 화, 화목제, 속, 속죄제, 속, 속건제인데 오늘 뭘 봤어요? 번제를 살펴봤어요. 여러분들 번제는 통째로 드려요? 부분만 드려요? 통째로 드려요. 이 친구 5달란트 주세요. 잘했어요. 여러분들이 통째로 드려요. 하나님께 통째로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 제단에 불을 피울 때 꺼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불 꺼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도 하나님의 등불을 주셨어요. 여러분들 신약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들마다 등불을 줬는데 관리를 잘한 사람과 관리를 잘하지 못한 사람이 등장해요. 관리를 잘한 사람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한번 따라할게요. 슬기로운 처녀. 슬기로운 처녀이 5명이 있었고, 한번 따라할게요. 미련한 처녀. 미련한 처녀가 5명이 있었어요. 근데 똑같이 10개의 불을 각자에게 나눠줬는데 그 물을 5명은 관리를 잘했어요. 이 불이 꺼지지 않도록 날마다 기도하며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합니다. 밤이나 낮이나 주님을 사랑하며 내 감정에 치우친 것이 아니라 내 상황과 환경에 치우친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했어요. 상황이 어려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했어요. 그 슬기로운 처녀가 있었고, 미련한 처녀는 자신의 불이 꺼져도 아무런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자 신랑이 오자 어떻게 했냐면 신랑을 맞으러 갔던 사람은 누굴까요? 불이 꺼진 사람일까요? 켜진 사람일까요? 불이 꺼지고 기름을 준비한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예수께 나아갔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각자 여기마다 불세기는 달라요. 하지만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뭘 주시냐면 한번 따라할게요. 성령의 불. 자, 더 크게 성령의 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불을 허락하세요. 그래서 꺼져가는 등불을 다시 한번 태우시며, 그리고 더 활활 타오르고 있는 불을 태우셔서 꺼져가고 있는 사람에게 영혼을 태우고 영혼을 살리는 그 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 모든 은혜는 어디서 시작되냐면 한번 따라할게요. 온전한 예배. 자, 더 크게 온전한 예배.
그래서 여러분, 세상을 살아갈 때 진짜 힘은 온전한 예배를 성공할 때 온전한 힘이 나오고 살아갈 능력이 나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걸 기억하면서 오늘 밤이나 낮이나 함께 찬양할 텐데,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내 마음의 등불을 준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밤이나 낮이나 찬양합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나의 소망 되신 주, 아멘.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찬양할까요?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밤이나 어제나 오늘도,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합니다. 네 주만 찬양. 괴롭고 슬플 때, 괴롭고 낭망하여 넘어진다 할지라도, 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 밤이나 낮이나 오늘 어제나 오늘도 말씀을 생각하며 찬양합니다. 밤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만 찬양. 괴롭고 슬플 때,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진다 할지라도 나 주님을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만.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함께 고백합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합니다. 하나님, 괴롭고 슬플 때나 낙심하고 넘어진다 할지라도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 우리 목소리로 한번 고백할까요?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진다 할지라도 언제나 주만 찬양합니다. 우리 진짜 마지막으로 가슴에 손을 얹고 고백할까요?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진다 할지라도 언제나 주만 찬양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온전한 예배가 우리 초등부에 드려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무릎 꿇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여러분들 우리 끝까지 한번 집중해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